테무깡 12개나 2,615원.
데드리프트 해도
이거 너무 귀엽다. 헬스장 여신 느낌.
이건 누가 산 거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카인드콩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려 2달 전에 시킨 테무깡! 테무에서 운동복을 사면 어떤 퀄리티로 올지 굉장히 궁금했어요. 2,000원대도 있고 3,000원대도 있고 10,000원 언더로만 제가 구매를 해봤습니다. 총 12개를 시켰는데 아니 글쎄 하나가 안 온 거예요. 제가 2달 전에 시켰다 했잖아요. 미배송은 한 달까지만 처리가 가능하대요. 그래서 저는 그냥 돈을 날린 사람이 됐습니다. 어쨌든 제가 이렇게 12개나 되는 상품을 시켜봤는데요. 중국에서 건너와서 그런지 봉투부터 조금 더러운 자국이 있어요. 자, 제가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 레깅스가 굉장히 많아요, 저는. 그래서 상대적으로 부족한 탑을 시켜봤고요. 레깅스는 제일 잘 팔리고 후기가 좋은 레깅스 딱 하나 시켜봤습니다. 가장 무난할 것 같은 제품부터 한번 가볼게요. 여기다 올려놔도 될까? 뭔가 소파가 더러워질 것 같은 기분이야. 첫 번째는 그냥 나시인데요. 이렇게 생긴 나시예요. 굉장히 무난하죠? 검정색, 흰색도 샀습니다. 이거는 제가 궁금해서 입어봤어요, 사실. 짠! 어떤가요? 굉장히 무난합니다. 좋아요. 탄탄한데 답답함이 없어요. 통풍이 잘 되는 원단이라 해야 되나? 그래서 땀이 나면 금방 마를 것 같아요. 저는 이거 완전 추천드립니다. 이 흰색은 약간 뭐랄까? 메리야스 같은 <laughs> 느낌이 있어요. 검은색을 추천드려요. 안에 패드가 없어서 브라를 따로 입고 입어주셔야 되는 점. 이건 무려 2,615원입니다. <laughs> 대박이죠, 여러분. 나시를 입고 싶은데 노출 있는 게 싫다, 가슴골이 조금이라도 보이는 것도 나는 싫다 하시는 분들한테 완전 강추드립니다. 커피 한 잔 값도 안 해요.
핏도 완전 딱 달라붙어서 너무 예쁩니다.
흰색도 궁금하실까봐 입어봤어요. 이거는 약간의 비침이 있는데 스킨색 위주로 입어주시면 비침은 없고 검은색에 비해 좀 난닝구, 메리야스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저는 검은색을 더 추천! 저는 S 사이즈를 샀는데 66이라고 적혀있어서 좀 넉넉하게 S 사이즈를 시켰는데 딱 좋아요. 두 번째로 이 크롭티를 입어볼 거예요. 이거랑 약간 제일 비슷한 느낌일 것 같아서 이걸 입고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너무 아기 옷 같지 않나요? 이게 들어갈까 싶긴 한데 한번 입어볼까요? 와, 목이 왜 이렇게 짱짱해? 어머어머, 어머어머, 어머. 짠! 핏이 굉장히 예뻐. 핏은 되게 마음에 드는데 안에 패드도 없어서 브라도 따로 입어야 될 뿐더러 요게 되게 짱짱한 재질이기도 하고 목도 이만큼까지나 올라와서 조금 깝깝하다.
핏은 되게 예쁜 것 같긴 하죠. 핏은 예쁘지만 진짜 답답해요.
이 탑의 가격은 3,434원, 3434입니다. 나는 편한 게 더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다음 거 입어볼까요? 정말 무난한 흰색 탑을 가져왔어요. 리뷰도 진짜 많았고 평점 4.7점이에요. 사람들이 다 아름다워요, 사랑해요, 훌륭한 품질이에요 <laughs> 이렇게 적혀있어. 근데 딱 이렇게만 봐도 편한 느낌일 것 같은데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탑이 저희 나라 제품들이랑은 조금 다르게 안에 패드를 넣는 제품이 아니고 이렇게 들어있어요. 찌찌 큰 척을 할 수 없다. 하지만 세탁할 때 패드 돌아갈 일은 없다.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짠! 와, 이거 진짜 편해요. 거의 안 입은 느낌. seamless 이런 느낌이랑은 다르게 그냥 면 소재인데 정말 편한데요? 눌림이 하나도 없어서 이런 브라탑 입으면 나중에 명치 쪽이 너무 쪼여가지고 막 위 아프고 위 꼬이는 느낌 나고 저도 옷에 되게 예민한 편이라서 그렇게 많이 느껴지는데 요거는 정말 편해요. 이 브라탑의 가격은 3,478원입니다. 와, 지금까지 나온 가격들이 너무 미쳤죠? 이것도 추천. 다 추천하는 거 아니야? 근데 이 가격에 이런 퀄리티면 어떻게 안 추천해요? 테무 광고 아니에요. <laughs> 저도 필라테스 강사를 계속 해왔으니까 굉장히 많은 브랜드들을 입어본 사람인데 지금까지 나온 걸로는 되게 다 만족스러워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저도 지금 입으면서 이거 맞나 싶은데 진짜 추천드립니다. 저는 아시안 M 사이즈를 시켰고요.
그냥 정말 딱 퓨어한 아이보리 느낌이고 패드가 이렇게 안에 넣는 게 아니고 붙어있는 걸로는 처음 입어봤는데 진짜 큰 장점이 뭐냐면 숙였을 때 안 보여. 브라탑만 입고 운동하는 분들 중에 정말 아슬아슬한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거는 데드리프트 해도 괜찮을 정도로 노출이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브라탑만 입고 싶은데 숙이면 노출 때문에 부담이 됐다 하시는 분들은 패드가 딱 붙어있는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브라탑을 한번 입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놀랍습니다. 자꾸 따봉만 하고 있어. 어떡해. 이번에는 레깅스를 입어볼까요? 제가 리뷰가 가장 많은 레깅스를 시켜보자 해서 11,269개고요. 평점이 무려 4.8이에요. 안 사볼 수가 있겠습니까? 만졌을 때 느낌은요. 레깅스 느낌보다는 뭐랄까? 그냥 후들후들한 그런 비키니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레깅스의 느낌하고는 살짝 달라서 약간 불안한데, 그리고 이렇게 손을 넣어보니까 왜 이렇게 <laughs> 비치지? 일단 한번 입어보고 올게요. 아하, 나 어떤 느낌인지 알았어.
자, 이렇게 입어봤는데요. 발목 뜨는 거 보이세요? 주머니가 있고요.
어떤가요, 여러분? 발목 뜨는 게 저는 진짜 극혐이에요. 편하기는 정말 편해요. 근데 이거 딱 어떤 느낌인지 아세요? 운동 처음 해보는 여성분들이 운동복 어디서 사야 될지 몰라서 인터넷에서 제일 싼 거 고르면 이런 게 올 것 같은 느낌. 모두 알만한 레깅스 브랜드가 생기기 전에 만들어진 레깅스랄까? 레깅스계의 오스트랄로피테쿠스 같은 느낌. 이 레깅스는 5,474원이었습니다. 비츠 우 당장 갈아입을래요. 약간 이거 입고 있는 거 조금 불쾌해. 분홍색이에요. 제가 핑크색을 두 개를 시켰는데 한번 입어볼까요? 벌써 심상치 않죠? 이거 느낌 아시죠, 여러분? 이거 실뜨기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어? 이렇게인 것 같다. 이거 너무 귀엽다. 저 완전 마음에 드는데요? 색깔도? 오, 좋아요. 절개가 둥글게 들어가 있어서 허리 잘록해 보이고 골반 라인 예뻐 보이는 그 핏.
뒤에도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halter neck을 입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의 가격은요, 무려 2,619원! 엄청 편하고 쪼임이 1도 없고 얇은데도 비침이 크게 있지는 않아요. 완전 진한색 브라만 아니면 심하게 비치진 않을 것 같아요. 66S 사이즈를 시켰습니다. 저 이거 좋아요. 색깔도 너무 귀엽잖아. 딸기우유 같은 색깔은 아니고 인디핑크에 가까워요. 다음 옷도 분홍색을 한번 입어볼까요? 얘는 조금 더 자색 고구마 한 스푼을 섞은 느낌이에요. 약간 이거 룰루레몬 스타일이라서 한번 시켜봤어요. 어? 조금 자신감이 없어지게 하는 옷인 것 같아요. 제가 한층 더 칙칙해지고 20년 정도 후에 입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운동복 다 빨아서 엄마 거 입은 느낌.
핏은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 근데 색깔이 너무 안 예쁜 색이에요. 약간 진짜 마음에 안 들어. 면에다가 니트를 약간 섞은 재질인데 편해요. 진짜 편하고 신축성 너무 좋아. 근데 색깔이 쉐시다.
사지 말아라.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빨리 벗어버렸는데 4,744원이었습니다. 다음 거는 이거를 입을 건데요. 패드가 없어요. 패드 들어가는 구멍도 없어요. 어떻게 입으라는 거야 그러면? 니플 패치랑 입으라는 건가? 일단 제가 한번 어떻게 입고 와볼게요. 맨 찌찌에다가 입을 순 없잖아 이거를. 짠! 이렇게 생겨먹었습니다. 누브라나 니플 패치랑 입으라고 만든 디자인인 같긴 한데 솔직히 운동할 때 누가 누브라 차고 싶겠어요. 솔직히 디자인은 <laughs> 마음에 들거든요? 아, 이거 너무 숭하다. 검은색이라 다행이다. 그쵸? 아, 흰색이었어 봐. 나도 올여름 hot girl 되고 싶어서 산 거긴 한데 이거 너무 우리나라 정서와 맞지 않는 디자인이에요.
솔직히 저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거든요? 아니 디자인 너무 예뻐. 이러고 헬스장을 가진 않겠지만 촬영이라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진짜 너무 숭하다. 진짜 좀 그렇다.
이거의 가격은요, 3,779원이었습니다. 굉장히 편해요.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바프용으로 입으면 너무 예쁘겠다. 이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조금 버릴 수가 없네. 운동용은 제가 봤을 때는 아닌 것 같고요. 바프용이나 뭐 외국 놀러 갔을 때 아니면 페스티벌 갈 때 그 정도로 입으면은 정말 예쁠 것 같습니다. 다음 두 번째 hot girl 의상. <laughs> 요거는 패드가 있어요. 굉장히 평범해 보이죠? 근데 뒤에가 거미줄이에요. 짠! 보시다시피 앞모습은 이렇게 깔끔한 브라탑입니다. 근데요, 뒤에가
어머 언니들, 뒤태가 이렇게 빠졌어요. 근데 그거 알죠 여러분? 이런 거 사이즈 안 맞으면 여기 살 다 불룩불룩 튀어나오는 거. 저는 유교걸이라 헬스장 입고 갈 수 있을지 모르겠다. 나는 입지 않을 것 같다.
이것은 5,425원이었고요. S 사이즈를 시켰습니다. 2개 남았습니다. 원래는 3개 남았지만 하나는 안 왔기 때문에 2개가 남았어요. 살구색 같은 느낌의 브라탑을 입어볼게요. 무난한 느낌이지만 앞에 살짝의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짠! 저 이거 너무 예쁜데요? 헬스장 여신 느낌? 제가 그렇다는 건 아니고 그냥 예쁜 분들이 이거 입으면 색깔도 되게 은은하게 상아빛에다가 딸기우유 한 방울 톡 떨어뜨린 느낌이라서 되게 예뻐요.
예쁘죠? 저는 되게 마음에 드는데요? 이 디테일이 부담스럽지도 않고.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쪼글쪼글하냐? 뭐야? 왜 안 펴져? 아무튼 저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저는 검은색을 입었지만 밝은색, 이런 비슷한 색, 흰색 같은 거 입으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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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합니다. 기본 패드가 안에 들어있는 스타일의 브라탑인데 엄청 편하고 예뻐요. 아이보리 화이트 제품으로 구매했는데 아이보리 화이트 느낌은 전혀 아니고요. S 사이즈로 구매했습니다. 구매 당시 7,513원이었어요. 진짜 완전 추천. 운동하고 나서 브라탑 벗기 진짜 힘들잖아요. 근데 얘는 편하게 슉 벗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마지막 브라탑은 요거. 앞에도 평범하죠? 근데 뒤에 이렇게 후크로 잠글 수 있는 형태인데 후기가 많고 좋아서 사봤어요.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거 있죠? 운동하고 이렇게 벗으려면 힘드니까 이렇게 후크가 달려있으면 조금 더 편하지 않을까 해서 사봤습니다. 먼저 이렇게 입고 나서 이건 누가 잠궈줘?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잠궈? 후크를 채우고 입어야 될 것 같아. 팔이 꺾일 것 같고 너무 열불이 나서 그냥 이대로 헬스장 가야겠어요. 요 탑은 2,999원이었어요. 벗는데도 크게 도움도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저의 운동복 소개 끝났습니다. 입다 만채로 클로징을 하게 됐네요. 추천하는 게 너무 많아요. 저는 여기서 딱 3개만 사고 싶은데요. 그래서 top 3를 준비했어요.
Top 3!
요 브라입니다. 아니 언니 그거 패드 없다고 욕했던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는데 아니 핏이 너무 예뻤어. 바프 찍을 일 있으면 추천드리는 거. 추천드리면서도 좀 어이가 없긴 한데
아니 예쁜데 어떡해요, 그쵸?
운동할 때 말고 바프용으로 추천드립니다. 혹시라도 찍을 일이 있으시다면 요거 입고 찍어보세요.
Top 2! 이겁니다.
요거는 정말 너무너무 귀여웠어요. 색깔도 너무 귀여운 색깔이고 여름 뮤트인데 이 색깔 되게 잘 받았는데 톤이 조금 어둡거나 하얗신 분들 다 잘 받을 것 같은 색깔이에요. 허리가 짤록해 보이는 디자인이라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너무너무 편했어요.
마지막 1위는 짜란!
요거 여신 브라탑. 옷에 이름도 지어줬어.
왜냐면
너무 편하고요. 입었을 때 이 디테일이 굉장히 예쁘고요. 노출 걱정도 크게 없고 1위로 강추드립니다. 근데 여기 중에서 사실 제일 비싸기는 했어. 결론! 테무 생각보다
괜찮았다. 궁금한 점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